이 딱 뒤로 당겨 붙이는 게 중요해. 깔딱깔딱거리는 거야. 깔딱깔딱.
와, 힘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걸 어깨에 끼우지 말고 이 등에서 이어지는 이 볼륨감이 되게 중요하거든.
계속 위쪽으로 봉우리를 키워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것 같네요.
그렇지. 이게 눈으로 볼 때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진짜 이 아픈 거를 느껴주고 하고 싶네.
안녕하세요. 트리니티입니다. 오늘은 양선수가 특별한 분께 운동을 배우러 김해까지 왔습니다. 그 특별한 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김해의 아들이자 김해의 자랑이며 김해의 황태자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웅서 선생님.
그래. 양선수 맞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 김해까지 이렇게 선생님께서 계신 곳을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정말 배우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 뭐 배우려고?
다름이 아니라 선생님이 몸이 여기저기 다 좋으시지만 저는 선생님 운동하시는 거 보면 항상 어깨 중에서도 후면이 정말로 좀 인상 깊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께서 하시는 어깨 후면 운동 중에 가장 좋은 걸 하나 배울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찾아뵙고 인사를 드립니다.
Bent over raise는 재미없잖아.
그쵸. 그거는 저도 할 줄 알기 때문에 선생님만의 후면 비법을, 비밀 운동법을 좀 알고 싶습니다.
자, 가보자. 인클라인 벤치에서 이 정도만 올리고 무게는 10파운드.
10파운드면 한 4.5kg 정도 되네요.
내가 숫자 계산을 잘 못해가지고 일단 뭐 4.5라고 하지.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슴 대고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딱 뒤로 당겨 붙이는 게 중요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등을 접어 놓은 상태로 하는 건가요?
전체를 그냥 다 접어야 돼, 이렇게. 그러면 이게 견갑골까지 다 접히면서 후면상근이 꽉 수축이 되잖아.
아, 예. 예.
그럼 여기서 이게 다 푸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이까지만 내려온 거야.
예.
등은 항상 조인 상태로 후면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깔짝깔짝.
처음에 앞을 완전히 벌려놓고 등이랑 후면 삼각근을 완전히 조인 다음에 등은 잡아놓고 어깨 후면만 늘려라.
그렇지. 그렇지. 후면을 늘린다기보다는 후면이 완전 조인 상태에서 조금 덜 조인 상태로 왔다 갔다 하는 거로 보면 돼.
아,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근육을 늘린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쭉 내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깔딱깔딱 거리는 거야. 깔딱깔딱. 이 상태에서.
후면을 조이는 거에 포인트를 많이 두는 거네요.
그렇지. 이게 후면 가동 범위가 좁아야 등이랑 가까운 후면 상근 있잖아.
예.
그쪽이 볼록하게 솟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크게 이렇게 움직이는 이 운동 우리가 평소에 많이 하잖아.
아,
그러니까 남들이 안 하는 운동을 많이 해야 돼.
맞습니다.
몸이 좋아질 거면. 여기서 이렇게 깔짝깔짝.
선생님, 제가 뒤쪽에서 한번 촬영을 해봐도 될까요? 제가 영상을 보고 또 집에 가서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해야죠.
진짜 연습할 거지? 아니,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다 당겨 붙이고, 당겨 붙인 상태에서 깔딱깔딱 되는 거야, 이렇게.
뒤에 조여놓은 거를 최대한 풀지 않고 어깨 후면이 조인 걸 유지한다라는 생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네요.
그렇지. 조인 상태에서 깔딱깔딱 거리는 거야, 그냥.
그냥 한번 잠깐만 만져봐도 되겠습니까? 와, 힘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실패 지점이 오잖아.
예.
그러면 여기서 또 많이 풍 때리지 말고 진짜 1cm만 움직여도 돼. 진짜 1cm만 이렇게 깔딱깔딱거려도 운동이 많이 되거든?
예.
그러니까 이 상태로 그냥 계속. 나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40개, 4세트 정도. 근데 어깨 후면이 진짜 좋아지고 싶다. 그러면 이걸 어깨에 끼우지 말고 운동 끝나고 그냥 4세트를 매일 하는 거야.
자주 건드려주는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자주. 4세트면 많은 세트는 아니잖아.
예.
그 보통 뭐 10분도 안 걸리거든, 4세트를 하면은. 이거를 매일 하는 거야, 매일. 매일 자주 건드린 거야, 이거를. 이렇게. 레이즈처럼 옆으로 벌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완전히 이렇게 뒤로 가는 것도 아니고, 살짝 대각선에서. 이렇게.
그러면 선생님, 일반적으로 수축과 이완을 완벽하게 하는 방식하고 이 방식을 두 개를 봤을 때 선생님께서는 어떤 방식을 메인으로 운동을 하시는 편인가요?
어깨 후면 근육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가동 범위를 제대로 해가지고 하는 게 맞는데, 어느 정도 만들어졌으면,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짧게 치는 거로 많이 해. 왜냐면 볼륨이 중요하니까.
예.
특히 어깨 후면 같은 경우는 이 등에서 이어지는 이 볼륨감이 되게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우리 어깨 측면이랑 어깨 후면이랑 높이가 비슷하면 정말 좋은 어깨라고 하는데, 보통은 다 꺼져 있어.
맞습니다.
보통은 밑으로 다 꺼져 있어. 근데 지금 방금 한 운동이 그 꺼진 부분을 많이 세워준 거지.
계속 위쪽으로 봉우리를 키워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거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적으로 우리 하는 근육을 늘리고 좁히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위에서 깔딱깔딱거리는 거야.
그리고 팔이 빠지는 방향은 편하게 살짝 대각선으로, 너무 붙여도 안 되고 너무 위쪽으로 들어도 안 되고.
응. 딱 중간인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진짜 힘든데 이게 눈으로 볼 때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하면 진짜 아프거든. 진짜 이 아픈 거를 느껴주고 하고 싶네.
제가 만져보고 또 보니까 자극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게 느껴집니다. 선생님, 오늘 어깨 후면 제가 항상 완전히 수축하고 완전히 이완하는 방식으로만 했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기존과는 다른 색다른 느낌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오늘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것처럼 그대로 한번 따라서 꼭 한번 해볼 거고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오늘 김해까지 온 보람이 정말로 있는 것 같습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정말로 색다른 자극 느낄 수 있는 좋은 운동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선생님 태닝샵이 굉장히 잘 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도 조금 있으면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태닝을 해야 되거든요. 안 그래도 선생님 태닝샵에 저도 가서 태닝을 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선생님 태닝샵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태닝샵은 김해에서 첫 번째로 시작된 이츠텐이고요. 제가 작년부터 가맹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23개 호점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츠텐은 이제 전국 태닝 프랜차이즈로 제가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로 좋은 운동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운동 배우러 꼭 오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오십시오.
오늘 출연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운 건 꼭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양선수. 김웅서 선수에게 배운 어깨 후면 운동을 해보는 양선수. 가슴은 완전히 벌려놓은 상태에서 등을 완전히 수축해놓고 운동하는 내내 등이 풀리지 않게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어깨의 수축이 풀리지 않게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 상태를 유지하고 팔을 김웅서 선수의 표현 방식을 빌려서 설명을 드리자면 깔짝깔짝 움직여줍니다. 보기보다 훨씬 힘들고 자극이 좋아서 만족하는 양선수. 앞으로 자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태닝은 이츠텐, 운동은 김웅서, 김해에 가면 김해의 아들 김웅서를 찾으세요.